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 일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하루에 영상 두 번 올린 건 오늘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침보다 목소리 좀 많이 나아졌죠. 파동 상태도 조금 더 나아져 가지고 다행입니다. 파동 제가 말씀드릴 게 여기 두 가지가 있어 가지고 여기랑 여기랑 두 가지 말씀드릴 부분이 있어서 영상 열었는데요. 여기 지금 원래는 오연장 터미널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게 너무 많이 내려와서 또 올라왔다가 또 내려갈 것 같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여기를 한번 열어봤고요. 또 여기도 지금 오연장 터미널이 있는데 이것도 지금 너무 많이 내려왔거든요. 이게 에이비씨가. 그래서 이것도 너무 많이 내려와서 한 번 더 열어봤습니다. 그거를 이제 확인을 하려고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제가 여기 오 번 파동 지금 void 시켜놨거든요. 노란색, 옅은 노란색으로 void 시켜놨는데 왜 이걸 void를 시켰느냐? 그냥 제 마음대로 void 시키면 안 됩니다. 그거는 그런 짓은 하면 안 되고요. 여기에 보면 W, X, Y 했는데 마감이 안 되고 다시 내려갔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의 대부분 삼각형이거든요. 근데 얘가 터미널을 만들고 내려가더라고요. 그런데 또 굳이 여기서 이 A파를 만나러 올라갔어요. 얘가 보시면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러면 터미널 만들 거면 이렇게 올라갈 필요 없거든요. 그냥 그렇게 막 빠락빠락 올라가서 위에서 터미널을 만들 필요가 없는데 굳이 올라갔단 말이죠. 그래서 느낌이 좀 쎄한 거죠. 여기 A, B, C, D, E 하려고 올라갔던 것 같은데 이거를 굳이 왜 터미널 만들 거면 왜 올라갔을까? 그래서 조금 열어봤습니다. 여기는 오 초봉도 안 보이고 일 초봉으로 열어야 돼서 제가 카운팅을 일 초봉으로 카운팅을 했어요. 원래는 이게 일, 이, 삼, 사, 오로 연장 파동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삼 번 파동이 삼 번이 터미널이면 오연장 터미널 구성할 수 없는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게 터미널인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 번 파동이 모노파동처럼 올라왔어요. 이게 일자로 쭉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아닌가 보다 하고 그냥 터미널이 아닌 줄 알았는데 느낌이 하도 이상해서 일 초봉을 열었습니다. 일 초봉을 열었더니 아까 오 초봉에는 모노파동으로 보이던 게 여기 보시면 전혀 그래 안 보이죠. 이게, 이게 오 초봉만 보고 판단을 하면 요거 악마가 숨 쉬고 있는 게 보이는 겁니다. 아무 문제 없는 조정파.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로 카운팅을 할 수 있습니다. 일 초봉으로 보면 보이는 건데 매번 일 초봉을 볼 수는 없으니 그게 참 답답한 노릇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게 일, 이, 삼, 사, 오로 터미널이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 파동은 결론적으로 A, B, C가 되는 거죠. A, B, C 파동이니까 이게 오연장 터미널이 구성이 안 됩니다. 안 되면 이 파동이 마감될 거라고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이 파동은 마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void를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되돌림을 제대로 챙기니까.
그러면 이 파동이 이제 연장 파동이 없다. 그러면 여기 마감이 되면서 쭉쭉 다 마감이 됩니다. 다 마감이 되면 되돌림이 여기까지 되돌림이 돼요. 그러니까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먹을 수가 있죠. 그럼 영 점 오는 일단 기본적으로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영 점 오는. 그런데 여기도 보면 이렇게 지금 파동이 내려왔는데 여기 더블유엑스와이로 내려와서 A, B, C, D, E로 여기까지가 삼각형 W, X, Y로 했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거죠. 근데 이게 오연장 터미널이면 지금 하방으로 추세 방향이기 때문에 이 연장 파동 마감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얘를 또 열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 초봉을 또 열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일, 이, 삼, 사, 오로 지금 잡아 놓은 거거든요. 그리고 삼 파가 A, B, C로 돼서 오연장 터미널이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이거를 만약에 A, B, C로 counting을 하면 오연장 터미널이 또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A, B, C로 counting을 할 수는 있게 돼 있어요. 만약에 이게 이 일 파가 밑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더블유엑스와이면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연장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현재 에이비씨로 counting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연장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연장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지금 확률이 반반이에요. 밑에 거 아까 거는 삼 파가 확실한 터미널이기 때문에 연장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제가 아예 그냥 void를 시켰어요. 근데 여기는 일, 이, 삼, 사, 오로 counting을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이건 에이비씨로 counting을 할 수도 있는 거라 가지고 확률은 반반이죠. 그래서 이게 마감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걸 마감하기 위해서 다시 적행을 안 해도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느냐? 그러면 이 파동 void 되는 것만 확인하면 됩니다. 이 파동이 void가 됐으면, 그러니까 그 얘기는 여기 이제 되돌림이 와가지고 올라가서 이 오 번 파동의 시작점을 여기를 깨고 올라가면 이 파동이 이제 닦이는 거죠. 그러니까 오 번 파동은 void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파동이 닦이는 거예요. 어떻게 닦이냐면은 A, B, C, D, E로 닦이는 겁니다. 이 파는 더블유엑스와이로 닦, 그렇게 닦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 있는 오 번 파동의 연장 터미널이 자체 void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거. 에이비씨인데 일, 이, 삼 파가 에이비씨로 counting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게 명확하지 않아서 반반 정도인데 일단은 이 파동이 void가 될 수도 있다는 거. 여기는 확실하게 void가 됐는데 여기는 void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void가 될 수도 있다고 보고 가정을 하면 여기 있는 오 번 파동이 연장 파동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다면 한 번 더 내려가야 돼요. 근데 연장 파동이 아니고 이게 A, B, C, D, E라면 이 파동이 마감이 되거든요. 그러면 그걸 확인하는 거는 이 파동이 void가 되면 가격이 올라와서 이 오 번 파동을 치고 올리면 이 파동은 마감이 됩니다. 이 파동은 여기서 마감된 걸로 카운팅을 할 수가 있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파동이 에이비씨가 내려온 게 되고 올라온 파동이 X가 되겠죠. 더블유엑스, 그 다음에 Y가 다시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되돌림을 이 오 번 파동을 void 시킬 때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되돌림이 좀 많죠. 근데 만약에 이걸 void 못 시키고 이 파동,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만 가져가고 영 점 오에서 육일팔 정도 레인지만 가져가고 더 못 가져간다. 그러면 이 파동을 연장시킨 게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게 이 파동만 되돌림 한 건지 전체 파동이 마감됐는지 어떻게 아냐. 여기 올라오는 파동이 한 이 정도 올라오면 얘 거 void 한 건, 이제 되돌림 한 건지 전체 되돌림 한 건지 모르지 않냐? 모르죠. 근데 올라오는 파동을 보면 더블유엑스, 와이엑스, Z로 했는데 여기서 끝났다. 그러면 거의 대부분 여, 여기서 끝났으면 되돌림이 올라올 때 쓸 수 있는 카드는 더블유와이지 세 장밖에 없습니다. 더블유엑스, 와이엑스, Z를 쓰고 그 다음에 붙을 필요는 없죠. 더블유엑스, 와이엑스, Z로 올라갔다가 떨어져 있는 상태로 올라갔다가 여기서 다시 에이비씨 내렸다가 터미널 올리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힘 다 빠졌거든요. 특히 X파 올리면서 더블유엑스, 와이엑스, Z하고 또 X 만들고 에이비씨 만들어서 올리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더블유엑스, 와이엑스, Z가 나오면 아, 얘네는 이제 힘이 다 빠졌는데 얘를 못 쳤구나. 만약에 얘를 void 시켰으면 충분히 X파가 다 나온 겁니다. 그럼 소임을 다 한 거고 아마 내려가겠죠. 다시 이제 에이비씨 만들러 내려가거나 아니면 에이비씨디이 만들면서 내려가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할 겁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는 살려 놓으셔야 됩니다. 되돌림은 현재 기준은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우선적으로 보셔야 되고요. 만약에 올라오는 파동이 힘이 좋아가지고 더블유, X, Y까지 만약에 올린다면, 그래서 이 파동을 건드릴 수 있는 상황이 온다면 그거를 고려를 하되 이 파동은 살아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 파동이 살아있으면 현재 파동이 더블유엑스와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더블유엑스와이 했기 때문에 여기서 void를 했건 안 했건 여기 A파 저점을 만나고 나면 다시 내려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만큼 되돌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A파 저점을 만나고 내려가는 건지, 여기처럼 여기, 여기도 에이비씨디이로 내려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A파 저점을 만나고 내려가는 파동이 되어서 내려가면 그때는 이 파동의 마감인 건지 이 파동의 마감인 건지 모릅니다. 그럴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되돌림을 할 때 둘 중에 하나는 건드려 주는 게 일반적인 경우였기 때문에 되돌림이 왔을 때 여기 또는 여기를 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을 마감시켜주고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파동이 void 되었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는 void가 될 수도 있다는 거. 정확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시장 마음으로 할 수 있게 에이비씨로 카운팅도 되고 일, 이, 삼, 사, 오도 카운팅이 되는 그런 파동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저희가 판단을 하면 안 됩니다. 시장이 결정하게 내버려 둬야 됩니다. 이렇게 확실한 경우, 여기죠. 확실하게 void 되는 것만 제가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시장에 맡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는 되돌림을 여기까지 가는 걸로 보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파동이 힘이 좋으면, 힘이 좋다는 얘기는 하체가 튼튼해야 됩니다. B파 또는 X파가 튼튼하면, 하체가 튼튼한 거는 B파나 X파가 옆으로 길면 됩니다. 이게 A, B, C 이렇게 올라가면 튼튼한 거예요. 그렇게 올라가면 여기까지 에이비씨로 올라가서 이 근처까지 갔으면 더블유엑스와이로 얘네들 충분히 칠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일팔까지 위로 올릴 때 어떤 파동으로 올리는지 보시고 그 다음에 파동의 폭, 그러니까 굉장히 가늘게 올리면 힘이 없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옆으로 횡보하면서 밀리지 않고 버티다가 다시 올려주면 모멘텀이 생긴 겁니다. 하체가 튼튼해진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지금은 일단 여기 영 점 오와 육일팔 요 레인지 안에서 얘가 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오는지 보고 판단을 하시자는 거고, 그 뒤에 더 올라가게 되면 얘랑 얘를 건드리는지 보시자는 겁니다. 얘는 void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 반반의 확률로 가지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얘도 터미널이 만들어지지 않고 A, B, C, D, E로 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켜보는데 얘는 void 될 때까지는 자체적으로 void 시키면 안 됩니다. 살려둬야 됩니다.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펀더멘탈 공부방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펀더멘탈 공부방 자료 드디어 구 편 영상 자료는 업로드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일 편부터 구 편까지 현재 마무리를 지었고요. 십 편은 다음 주에 제가 디스코드라고 하는 앱을 통해서 질문 받고 라이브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계속 할 계획은 없는데 만약에 질문이 계속 나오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디스코드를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일단 십 편을 해서 진행을 해보고 질문이 많으면 또 일주 뒤에 디스코드 라이브로 진행을 하는 것도 지금 고려를 하고 있고요. 물론 디스코드에 직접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을 녹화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펀더멘탈 회원님 중에서 시간이 안 맞아서 디스코드에 들어오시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펀더멘탈 회원방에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